자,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맡기신 분은 시작님입니다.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볼게요. 초월 레벨 1.56에 펫법, 리치링 파편 버프에 식혜에다가 영약까지 하고 HP가 844만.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레전드 1 기준으로 188억. 자, 이분은 여기에서 어떤 걸 더 맞추시고 어떤 걸 바꾸셔야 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상태창이에요. 기억무기 노광 포업에 멸망전에서 노광 3업에 5 시작 세트에다가 지원가 세트에 스루트참 6강 2업에 그노시스 토템에다가 인형유물 4강에 드라이고 플라메시계네요. 일단 이 무기 같은 경우에는 임시용이야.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여유 될 때쯤이야 최종용 한번 노려봐요. 정령석 또한 임시용이긴 한데요. 그래도 성능 꽤나 좋아가지고 이것도 역시나 무기랑 똑같이 최종용 노릴 때 아니면 바꿀 필요가 없어요. 그 다음 액세서리 볼까? 모자! 임시용, 상의! 임시용, 하의도 임시용에 장갑도 임시용에 신발도 임시용인데 굳이 당장 바꿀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바꾸고 싶어도 타협용이나 최종용 맞출 때쯤이야 바꿔요. 그러면 이제 뭘 바꿔야 되냐? 액세서리 바꿔야지. 빈디 안경 스타킹, 이번에 새로 나온 마녀나 아니면 다크엘프, 망토 귀걸이 반지, 나테나 탐욕, 이걸로 바꿔야죠. 스펙 꽤나 오를 거야. 전체적으로 2업 3업 정도로 맞춰봐. 어떤 옵션을 사야 되고 어떤 가격으로 사야 되고 뭐 궁금하면 저한테 물어봐요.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이 가격 이 옵션이면 괜찮다 막 이런 식으로. 경매장 보면서 한번 구별해봐. 이렇게 봐하고 볼 줄 아는 사람이라면 액세서리도 어느 정도 볼 줄 알 거야. 그거 말고는 이거 풀강하고 각성옵 적당하게 무공속성 20 근처로 박는 거 있겠네. 그 다음 패션, 산길반 노강에 아풀참 풀강에 탱고토템 풀강 꾸준히 할 것만 남았고, 특수 손수건 노강에 도전 펜던트 10강에 길드 수호시위장 3강, 길드연합 휘장 5강에 전산 풀강, 나침반 풀강 카드, 알열쇠 풀강했다가 메노이티 목걸이 풀강 2업, 안드레아 교번 7강 2업, 노토리아 스티커 노강 보업, 헤레벨트 풀강 3업, 레피카 브로치 18강 2업에 양카스 데모닉 9강 노강했다가 2업 3업, 무한 두번째 네번째 둘 다 노강에 3업 보업, 강인한 군주 배치 8강에 돌연변이 엔티 배치네요. 엔티 배치는 2업 고수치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근처까지는 가는 옵션이다 보니까 그냥 이대로 쓸 것도 생각해봐요. 내년에 최종용 바뀌잖아. 그거 말고 더 할 게 있다면 꾸준히 강화 칠 거 강화 치거나 아니면 최신화 하는 거, 목걸이는 검은용, 벨트는 버니버니. 근데 급할 필요는 없겠다. 벨트나 목걸이나 옵션은 좋아가지고. 근데 벨트는 몰라도 목걸이는 그래도 벨트에 비해 싸고, 그래도 여거는 3업이고 여거는 뭐 1업이고 각성업이 있고 없고 차이도 있다 보니까 벨트 말고 목걸이만 바꿀 거 한번 생각해봐. 그거 말고는 꾸준히 할 거라든지 나중에 여유될 때 할 거라든지 아니면 나중에 돈 여유될 때 손수건 10강짜리로 바꿀 만한 게 있겠네. 그 다음에 gem, 봉인된 gem 세트, 지원가, 초엘리리즈로 지원가, 지원가. 여기에서 더 할 게 있다면 1번 gem 강화 치는 거 말고는 이제 4번 gem 초엘리리즈로 5번 gem 아가치로 악몽gem, 2번 gem 길드gem으로 바꾸는 게 있겠네.
근데 아가수로 악몽 gem 먼 미래에 맞출 거면 춘식랜드 gem으로 맞춰요. 인챈트를 직접 해. 최대 데미지나 크뎀. 암튼 4번 gem은 푸른 gem만 인챈트하면 돼요. 마법력 퍼센트 10짜기 13% 기준. 2번 gem은 3번 gem 한 거랑 똑같이 하면 되는데, 여기 속성작 해야겠네. 여기 속성작이 안 돼 있다. 근데 지금 당장은 gem 관련해가지고는요, 1번 gem 꾸준히 강화하는 거 말고는 딱히 보지마. 특수 관련해서는 이거 특수 장비 최신화 하는 거 말고는 강화 치는 거, 그 외에는 나중으로 미뤄. 그럼 이제 뭘 해야 되냐? 액세서리. 액세서리 교체가 지금 가장 우선순위가 커요. 액세서리 교체하고 특수 gem 제가 방금 말한 거 하신 다음에 원한 쪽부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만 하면 가성비 끝나거든. 그 다음에 타이틀, 나전설, 그리고 마음력 재운배 안 하셨네요. 마음력 증가가로 드시고요. 근력이나 행운 감소가로 둘 중에 하나 드신 다음에 능력치 재운배 써봐요. 그리고 내가 혹시나 해서 찾아봤는데 별지기가 있으시네요. 나전설보다 별지기가 더 좋아. 아무튼 길드는 좋은 곳. 그럼 상태창은 여기까지. 그 다음에 도감 1403개, 471개, 18개. 이거 노가다성 해주고 있지? 도투누리도 심심할 때 하시고, 그거 말고는 뭐 나머지는 심심할 때 꾸준히 하고, 아이템 몬스터 도감도 심심할 때 꾸준히 하면 되겠다. 그 다음에 업적 22랭크죠. 조만간 23이네요. 이거 심심할 때마다 해봐. 요즘 업적은 25랭크까지도 쉬워졌어요. 이 점 알아두고. 그 다음 평판. 평판은 헌터 꾸준히 하고 있으면 됐고, 룬 1tier가 하나, 둘, 셋, 넷. 딜에 도움 안 되는 게 하나 했다가 나머지 딜에 도움 되는 거. 이거는 임시용이야. 임시용이긴 한데 당장 돌릴 필요는 없고요. 먼 미래에 2, 300억 모이면 돌리자. 이거는 일단 없는 셈 치고 지나가. 그 다음 별자리 4자리 1000원짜리 위주로 해줘. 그 다음에 쌍둥이, 그 다음 황소 개자리 하시고, 그 다음에 행운 쪽 쭉 밀고 퍼센트장 하면 되는데 당장은 하지마. 님도 그거 알고 포인트만 쌓은 것 같은데? 액세서리부터 세팅한 다음에나 이거 이어서 해주는 게 좋거든. 그 다음 성물. 포인트만 쌓고 있네요. 이거 공용석은 왜 안 만드셨대? 이거 파편 같은 경우에는 창고에 꽤나 많으신데 공용석 대충이라도 껴놔. 없는 거보다 있는 게 훨씬 나아. 아무튼 나중에 이거 돈 좀 있으면 이제 등급업 하시면 되는데요. 전체적으로 다 3등급까지 했으면 소울리스원은 마트 먼저 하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글레이프니르 방망이, 그 다음에 타바숭, 그 다음에 여구슬, 그 다음에 좌상. 그 다음 각인은 잘하고 계시고, 초월 스택 같은 경우엔 초월 1부터 보자면 피통은 필요해서 이렇게 하신 것 같고, 크악은 필요 없어서 이렇게 하신 것 같지? 잘하시고 계시고. 초월 2 같은 경우는 이거 지금 배우는 거 아니에요. 댐감 1 같은 경우는 초월 레벨 10에서 15 사이에 그때 찍는 게 좋거든. 지금은 다른 게 더 우선이야. 요런 거 있잖아, 데미지 관련된 거. 최소댐이나 백 어택 이런 것도 짜잘하게 찍어주면 좋고, 추댐도 은근 쓸만해가지고 좀 많이 배우는 게 좋고, 그거 말고 쿨감이나 이동속도도 괜찮아. 이런 거 저런 거 찍다가 렙 5쯤 됐으면 무공속성 1 찍어요. 그 다음에 탐욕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찍어놨냐? 피통 필요해요? 내가 봤을 때는 지금 피통이 급하진 않은데? 차라리 딜 필요한데 이속 괜찮으면 요거 찍고, 그거 아니면 요거 데미지 관련해서 괜찮고, 탱킹 괜찮으면 이거 찍는 거 괜찮고, 피통 내리면서 데일리 올리고 싶으면 이거 찍는 거 나쁘지 않고, 포인트 남으면 금마 쪽 줘. 요거 찍다가 이제 이 금마 찍으면 돼. 이게 더 좋거든. 그리고 투지 같은 경우는 HP를 왜 써? 금마해. 금마 찍다가 나중에 포인트 되면요, 이쪽으로 넘어와. 최종 최대렘, 최종 크뎀. 이거 3이나 4까지 찍었을 때는 타겟수 1 찍는 거 나쁘지 않다. 알아두고. 그 다음 메모리얼, 이리스 세트 효과 S등급, 카즈노는 HP라 등감 있으면 돼요. 근데 원래 이 두 쪽 다 먼미래 하는 거라 가지고 이거 지금 신경 쓰지 마. 아, 먼미래도 안 하는 사람들이 있을 정도로 우선순위 낮아. 무엔 레비는 기본 베이스 쪽에 딜의 용량이 낮은 거 거슬리면 돌려요. 예, 꽤나 보이거든. 세트 효과는 오, 여기는 좋네요. 스킬, 님거 스킬이 지금 소울마스터 4 5렙 했다가 스위프트 소울 5렙 했다가 인피니티 4렙 이렇게만 있지. 지금 중요한 것들이 다 안 떴다. 소울마스터 1, 2, 3. 그리고 와일드 소울은 띄워도 되고 안 띄워도 돼. 지금 쓰진 않으니까. 그리고 자이언트 킬링도 띄우셔야지. 지금은 메모리얼은 무조건 스킬 띄우는 거에 집중하세요. 예, 스킬이 최우선이야. 아무튼 세트 효과는 잘 해놨네. 그 다음 초월, 흑월, 초행 기본 베이스 관련해서 딜의 영향이 낮은 것만 돌리고, 세트 효과는 여기만 좀 돌리면 되겠다. 최종 크뎀, 최종 최대뎀 합쳐서 3% 이상. 사이암은 각일리 필요하면 띄우고 아님 말고 세트 효과는 일단 냅둬. 더 높이 달아도 먼 미래 이야기야. 여기 세트 효과는 최대렘 기준 40%, 지배력 기준 3% 잡으셔야 되는데, 다시 말하자면 스킬이 최우선이고 스킬 쪽 띄우면 그 외에 나머지는 님이 원하는 것부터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소환수. 초신수는 스킬을 안 찍고 특성은 왼쪽 몰빵 나머지 오른쪽인데 그래도 이런 건 좀 찍고 있네요. 근데 아무리 그 왼쪽 몰빵이라도 이건 찍는 게 좋아요. 소환 시간 이건 무조건 다 찍으셔야 돼. 이거는 찍지 마요. 이건 2포인트씩 들어가거든. 그 다음 베아 스킬 안 찍고 얘도 왼쪽 몰빵이네? 누구를 주력으로 하려고 지금 얘 둘 다 이렇게 하셨대? 아, 참고로 소울리스원도 초신수 나쁘지 않아. 베아도 좋고. 그러다 보니까 투톱 체제로 갈지 원톱 체제로 갈지 어떻게 할지는 잘 생각해봐. 근데 제대로 소환하려면 오른쪽 몰빵식으로 하세요. 이거 빼고 그리고 이것도 빼요. 그 다음 리치린 같은 경우는 스킬을 안 찍고 계시고, 근데 이거 왜 껐대? 특성은 왼쪽 몰빵 나머지 오른쪽에. 유니아 같은 경우에도 똑같네요. 그리고 지금 다른 데 각성하려고 이렇게 찍고 계신데 이런 거는요 이벤트 승강줌으로만 해요. 거래 가능한 승강줌으로는 여러 데를 찍어. 돈 필요하면 얘부터, 괜찮으면 얘들 중에서 뭐 필요한 거부터. 그 다음 스킬 트리 보겠습니다. 뭐 소울리스원이 스포가 넘쳐나. 게다가 님은 크화까지 필요 없잖아. 그래가지고 뭐 딱히 말씀드릴 게 없긴 하지만 그래도 이거는 똥이잖아. 이거는 배울 필요 없어. 차라리 이걸 배울 바에는 요런 걸 찍는 게 낫지. 그 다음에 특성은 놓친 거 없고, 자, 그 다음에 각성 트리 보겠습니다. 아이씨, 지금 각성석 빈 슬롯이 2개 있잖아. 저 공짜로 얻은 건데 그냥 각성석 이거 위에 각성석으로 조합한 다음에 대충 쓸만한 거 나오면 껴둬. 그게 나아. 그리고 피통이 필요해도 요건 에바예요. 그리고 요즘 인피는 그냥 쉴드용입니다. 딜용이 아니에요. 이거 봐, 님 infinity memorial 4렙 있잖아. 그게 지금 119억 떠요. 그러면서 memorial이 아예 없는 소울마스터 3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이렇게 떠요. 방당딜 차이 개심합니다. 이민기로만 봐도 이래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그냥 쉴드 용도로 쓸 거 아니면 버리는 게 낫습니다, 요즘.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거 포인트 빼둘게요. 그럼 스킬 트리에서도 빼두겠습니다, 일단. 뭐 이거 내리고 뭐 다른 거 아무거나 찍지 뭐. 그리고 이거 찍어주면 좋은데 왜 안 찍었대? 이거 좋아. 이것도 좋고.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타는 게 아니지. 이렇게 타셔야지. 이렇게 타시면 여기는 노블레스도 배울 수 있고, 님 명중 여유가 나쁘지 않잖아. 특히나 이거 지원가에서 바꾸면 더 명중 여유 괜찮아질 거 아니야. 이것도 배워줘. 이거 좋거든. 그리고 요즘 와일드 소울 안 써요. 님도 안 쓰고 있잖아. 그냥 빼버려. 나중에 좋아지면 배워. 그리고 이걸로 뭐 최대 데미지 했다가 금마 올스 1%씩 배워줄까? 그리고 요것도 일단은 떨구고, 아, 요것도 떨궈야지. 맞아. 여기도 떨구고. 얘는 포키 잘 이용할 줄 알면 배우는 게 좋거든? 잘 이용할 줄 알면 배우고 아님 말고. 그리고 일단 피통이랑 요쪽에다 주겠습니다. 여기서 더 찍고 싶다면 각성석 관련해가지고 1포인트 기준 최대 랭크댐 20% 이상, 2포인트 기준 30% 이상 나쁘지 않고, 요렇게 피통 괜찮을 때 이거 배우는 거 나쁘지 않아. 그리고 이 근처에는 올스 1%랑 크댐 배우는 거 나쁘지 않고, 여기에서 이렇게 지배력 배우는 거 나쁘지 않고, 최소 최대 데미지 10% 이렇게 있으니까 이런 것도 나쁘지 않고. 그러면 이거 뭐야? 이거 놓칠 뻔? 이렇게 하면 또 3포인트 확보인데, 이 3포인트 가지고, 아니 4포인트 가지고 포키 배워둘게요. 그리고 3포인트 기준 최대 랭크댐 40% 이상 각성석 여기 끼워두면 여기 3포인트를 여기로 바꾸나? 자, 그 다음에 기간제 할 거 다 했고, 컬렉션 쪽은 이제 아직은 할 때가 아니야. 나중으로 밀어놔. 지금 할 필요는 없어. 그 다음 초이는 꾸준히 하고 있으면 됐어. 잘하고 있네. 그 다음 애완동물 보겠습니다. 일단 잠재력이에요. 딱히 바꿀 게 없긴 해요. 근데 여기서 더 좋은 걸로 바꾸고 싶으면 A등급, S등급, S등급, R등급으로 올리는 건데, 그 과정에 고정 데미지 R등급, 속성력 플러스 이거 다 돌려버려요. 이거 별로거든요. 알겠지? 그러면서 메인펜 인챈트 같은 경우 왜 체력 하다 말았어? 체력도 25자까지 해주고, 나중에 여유 될 때 최대 데미지는 50% 이상, 마음력 체력은 1000 이상으로 해줘. 그리고 애완동물 여기서 더 구매할 거면 빈펫들 관련해가지고 돈 여유 될 때나 풀려서 저렴해지거나 아니면 가성비 좋은 애를 위주로 사면 될 것 같아. 더 이상 궁금하신 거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종피하겠습니다. 님 같은 경우는 라테일 한 달 차인데 굉장히 잘하고 계셔.
여기서 이제 뭘 할지가 궁금해가지고 현질한다면 뭐 할지가 궁금해가지고 이렇게 푸듀를 신청하셨는데, 뭐 이제 앞으로 뭐 할지는 알았죠? 그리고 뭐 어떻게 현질할지도 어느 정도 이해되셨지? 그러다 보니까 의문은 다 해결됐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 기준 등급 매겨야겠죠? 제 기준 등급은 S등급인데요. 이 정도 성장 속도라면 아마 조만간 등급 오르겠다. 특히나 액세서리 바꾸고 몇 좀만 건드려도 될 것 같긴 해. 그러니까 leveling 위주로 하면서 계속 잘해봅시다. 그러면 여기까지예요.